내가 처음 시작할 때 과연 아, 나는 오 년 영상을 매일 올려야지 이 마음을 먹을 수 있었을까?
하루하루.
불가능해요. 그러면 그 엄청난 위압감이 왔을 것 같아. 매일 내가 혹시라도 선생님처럼 나도 그런 마음이 당연히 든단 말이야. 하다가 하, 딴 친구들 인스타 보면 막 해외여행 가 있고 막 어디 놀러 갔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갔고 막 아, 나만 너무 빡빡하게 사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나도 들 때 있잖아. 그럼 그때 뭐 장기간 내가 일, 이 주 어디 가. 그럼 못 하잖아. 그럼 일단 이거 못 할 것 같은데 오 년을? 십 년을? 마음을 못 먹어요. 그냥 항상 생각은 내가 어떻게 먹었죠? 그러니까 나는 삶의 자세를 항상 아 나는 이제 투자만 할 거야, 아 나는 이제 운동만 할 거야, 아니면 뭐 다른 재테크만 할 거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확답을 하진 않는 것 같고 딱 선을 그어버리려는 노력은 잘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뭐 유튜브도 난 되게 비슷해요. 제가 정확히 시작한 게 십팔 년 팔월 십오일 열두 시에 이 영상을 처음 올렸어요. 그리고 나서 그때 마음먹었던 게 아 내가 매일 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지금 만 오 년 지나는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영상을 올려서 하, 진짜 나도 지독한 사람이야. 보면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게 내용의 질이 좋냐 안 좋냐 여부를 떠나서 오 년 동안 했다, 와, 사람들이 봤을 때 어쩌면 <laughs> 그죠? 좀 재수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어 이게 좀 평범하진 않네, 꾸준하네, 성실하네, 이렇게 보는 부분이 조금 생긴 것 같아요. 지금도 사실 마찬가지거든요. 내가 처음 시작할 때 과연 아, 나는 오 년 영상을 매일 올려야지 이 마음을 먹을 수 있었을까?
하루하루.
불가능해요. 그러면 그 엄청난 위압감이 왔을 것 같아. 매일 내가 혹시라도 선생님처럼 나도 그런 마음이 당연히 든단 말이야. 하다가 하, 딴 친구들 인스타 보면 막 해외여행 가 있고 막 어디 놀러 갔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갔고 막 아, 나만 너무 빡빡하게 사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나도 들 때 있잖아. 그럼 그때 뭐 장기간 내가 일, 이 주 어디 가. 그럼 못 하잖아. 그럼 일단 이거 못 할 것 같은데 오 년을? 십 년을? 마음을 못 먹어요. 그냥 항상 생각은 내가 어떻게 먹었죠?
하루하루 한다.
그렇죠. 나 오늘만 오늘만 한다라고 생각한 게 운이 좋게. 근데 뭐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매일 하루씩 이렇게 여덟 시, 어, 여덟 시 기다렸다가 시간 보고 어, 이렇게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. 사실 뭐 한 일, 이 주치를 한꺼번에 올려놓고 하니까
아, 일, 이 주치 예약하세요?
아 그게 내 비결이지. 예약 업로드 해놓은 거죠.
오,
블로그 글 같은 경우는 그날 그날 쓴 거긴 해요. 유튜브는 딱 편집해서 오늘 거를 딱 올린다는 거는 해봤으니까 품이 생각보다 좀 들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리고 글 쓰는 건 좀 가볍잖아, 데이터가. 근데 이 영상 상대적으로 좀 무거우니까 뭔가 처리하는데 변수들이 상대적으로 있다고 생각이 <laughs> 들어서 핑계죠. 그래서 일, 이 주치를 저는 몰아서 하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일, 이 주치 모르면 어디 여행 가거나 이런 게 제약이 생각보다 더 덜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럼 내 생각의 구속이 조금 더 자유가 생기는 것 같아.
음.
그리고 아 내가 오 년, 십 년, 이십 년 동안 해야지, 그거는 말도 안 되죠. 그래서 나는 영상 올리면서 지금까지 내가 오 년 동안 매일 올렸지만 오늘도 내가 과연 매일 올릴 수 있을까라고 자신 있게 얘기는 안 해요. 확실하진 않겠지만 나는 무조건 오 년 동안 할 거야. 뭐 이제 앞으로 또 십 년 동안 나 무조건 할 거야.
이렇게 얘기한 적은 난 없는 것 같아요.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나는 그 부분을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나 스스로한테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을 연습을 한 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, 굳이 그거를 뭐 말로 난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보다 나는 이렇게 했어, 내가 한 부분을 보여주는 게 꼭 말로 얘기하는 것보다 내가 경험한 거, 내가 행동한 부분의 성과를 보여주는 게 어 그러면 나 앞으로도 맨날 할 수 있어, 나 월세 천만 원 만들 수 있어를 보여주는 것보다 이 년 동안은 백만 원을 보여주거나 내가 오 년 동안 매일 한 영상을 보여준다, 그게 어떤 말보다 설득력 있는 거 아닐까? 라고 생각한 것 같고, 그게 꼭 남한테 설득한다기보다 내 스스로한테도 납득하게 하게끔 이해시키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걸 하다 보면 선생님도 많이 생각이 들겠지만 내 나름대로는 이 성공에 대한 경험을 되게 많이 한 거잖아. 우리는 매일매일 성공하고 있단 말이야. 오늘 매일 성공한 것 중에 오늘 선생님 만난 것도 사실 선생님이 오늘 선생님 나 한 다음 주에 올게 이렇게 해서 사실 한 게 아니잖아요. 선생님이 몇 번 조율을 통해서 지금 시간이 딱 맞아서 선생님이 못 빠져나가게 나 이번 달은 삼 일 정도 쉴 수 있는데 될 때 말해! 이러니까 <laughs> 제가 피해 나갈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아, 나랑 만나서 얘기하고 싶구나, 그걸 많이 느꼈단 말이야. 그럼 이때 오늘도 시간 약간 조율이 있어서 만나게 된 거잖아요. 오늘도 우리의 만남이 성공한 거지. 그런 성공들이 모으니까 아, 내가 생각한 대로 할 수 있겠구나, 그런 힘을 많이 얻게 되는 것 같아. 나는 이 유튜브 하면서도 그렇고 선생님을 만나면서도 그 생각이 되게 들었어요. 내가 선생님 딱 왔을 때 내가 어 이거 다 했어요 라고 했던 카페에서 그게 정확히 뭐였냐면 그 생각이 불현듯이 드는 거예요. 선생님 만나기 전에 내가 운동 한 시간 하고 있었다 그래.
요가 다녀오신 거예요?
네, 요가 수업 들으면서 요가 마지막에 항상 사바사나라고 명상을 해요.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. 명상은 계속 이어서 하고 있나?
아침에 일어나서 하고 있어요.
잘하고 있네. 내가 딱 누워있어 이렇게 <laughs> 누워있으면서 생각을 해봤어요. 성공이란 뭘까? 부자란 뭘까? 이런 생각을 그냥 해보는 거예요. 아, 내가 선생님 온다고 해서 그 생각을 했다 그랬잖아요. 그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아, 내가 부자가 됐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저는 언제였냐면 아까 그 명상하면서 누워있을 때였던 것 같아요. 부자라고 생각이 들 때는 서른 채 넘게 있는 집에서 나 월세 받아, 월세 막 천만 원 받아, 그리고 내 수업료가 내가 얼만데, 이렇게 해서 내 통장 잔고를 볼 때 아, 나는 부자야. 이거는 잠깐이고 되게 단편적이고 오래 길지 않더라고요. 그건 처음에 했을 땐 좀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무뎌지니까 좀 덜해져 분명히. 그 월세 받을 때 처음엔 너무 기쁘잖아.
맞아요.
근데 그게 삼백삼십오만 원이 육 개월 전에부터는 조금 내면을 다지고 있는 시기였던 거잖아요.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월세가 늘어난 게 없었잖아요. 그럼 아마 삼백삼십오만 원 받던 월세에 대한 그런 만족감이나 크기가 분명히 처음 할 때보다는 줄었을 거야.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선생님 봤을 때 와, 월세를 이만큼, 이 나이도 아직 이십 대인데 월세를 그만큼 와, 대단한 사람이다, 부럽다 라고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정작 본인은 아 이게 뭐 분명히 나아진 건 있는데 전보다 크게 뭐 느껴지거나 그런 게, 그래서 아, 나 이제 오백만 원, 천만 원 이런 부분도 난 다른 미래를 위해서 또 지향하게 생기는 것 같은데, 뭐 저도 그렇게 오다가 선생님 점이 있었겠지 나 하다가 지금의 저의 상태로 온 거잖아요. 그 월세 쪽에서만 바라보자면. 근데 그게 또 저도 굉장히 무뎌지는 거야 한편으로. 그죠? 그렇겠죠 당연히.
네.
이게 과연 내가 월 일억이 월세가 들어와. 그러면 그때는 완전 아 난 끝! 난 성공! 자유롭게 살, 뭐 자, 더 이상 그게 뭐가 있어. 지금도 이미 어느 부분은 자유로운데 뭐 어느 부분은 또 부자라는 생각도 있는데 뭐 백 퍼센트라기보다 그렇지 않아요?
네.
아 그럼 내가 월세를 많이 받고 돈을 많이 벌 때 부자가 아니고, 그 요가 수업을 오전 제가 보통 아홉 시 반에 수업을 듣거든요. 한 시간 동안. 그러면 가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평일 오전 아홉 시 반이잖아. 그럼 일단 남자가 있을까? 아 남자는 없어요. 나밖에 없어. 나는 원래 학생 때부터 남중 남고 대학도 토목과잖아. 남자 대학, 군대, 회사도 토목회사잖아. 남자 회사야. 나 항상 남자들밖에 없었거든. 요새 근데 되게 여자 사회 쪽에 내가 조금 속해 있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.
음.
그럼 가면 다 일단 여자야. 뭐 주부님들이 사실 아줌마들이 되게 많지. 그 속에 남자 혼자 있을 때 처음에는 이 남자 사회에 있던 사람은 여자 많은 사회에 또 잘 못 가요. 반대로 남자 많은데 여자는 오거든. 근데 남자는 잘 못 가. 근데 난 처음에 되게 쑥스러웠거든. 거기 가서 이제 거의 일 년 정도 이제 요가 한 지 됐으니까 그때 내 나름의 특별함 같은 게 내 스스로한테 생기는 거야.